모르겠어 그걸. 난 제대로 섰는데 이상하다.
몰라, 다시 가봐.
저게 구슬 판정이 너무 족같긴 해.
어, 좀 그지 같긴 해. 가까운 쪽으로 가는데 그게 좀 그 가깝다의 기준이 좀 지 멋대로야. 그림자 쪽으로. <clears throat> 체리어 준비. 나가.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탱버.
클리버.
클리버 칼끝들 자리에서 반대로 자기 주사위 확인하고 이 번 나가, 삼 번 나가, 자기 자리로 칼끝딜 들어와.
중앙. 어, 좋다, 이거.
나이스. 다음 탱버. 하나, 둘, 셋, 넷. 탱버. 뭐지? 나 왜 꼴찌지? 열받네. 딜러 먼저.
딜러.
왼손 들었다. 반시계 만들어. 반시계 만들어. 반시계, 반시계.
가운데로. 나이스.
생일 차례. 왼손 들었다. 반시계 만들어.
들어와.
삼 분 올릴게.
준비.
거리 유지.
오브.
야.
다음 야바위. 그리고 C징 쪽으로 연결됐다. B 아니면 D야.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B. 오케이. 꾸불꾸불하고 앞딜. 그림자 반대로.
이 번.
이 번 쪽, 어. 돌아.
어, 맞을 뻔했어.
행보, 아니, 광딜, 광딜. 뭐더라, 이제.
잘 모르겠어.
보면서 하자. 그림자 반대로. 보는 거구나. 어.
네 번.
반대로. 사 번 쪽으로 갔다가 넘어가자. 캐리어신가? 어.
오 분.
나가. 탱버. 둘, 셋, 넷. 탱버. Void gate.
육 분.
네모 만드는 거랑 같이 하는 거야? 누구 먼저냐? 탱일 먼저.
어.
딜러들 먼저 자기 자리 가있고. 시계 만들어. 오른손 들었다. 들어와.
들어와.
밟고 나서 가면 됨, 딜러.
처리하고 나서 딜러. 오른손.
이게.
시계 만들어.
와씨.
들어와. 오케이. 피치포그. 거리 유지 준비. 준비만 해.
거리 유지 준비.
오브 자리 확인하고. 거리 유지. 자기 자리로 가야 돼. 야야야, 가별 여기.
여기 한 명 없어.
저런.
아,
Implosion. 거리 그림자 쪽으로.
이거 디릴 꾸부리. 탱커 혐오 발언 아니야.
응, 탱일 위아래로. 탱일 위. 어, 딜러 아래. 꾸불꾸불한 대로 가면서 오브 자리 확인해야 돼.
일단 꾸불한 자리 찾고 오브 뜰 거야. 이 오브 봐. 전질 키면
돌고.
먼저 피하고, 피하고 나서.
피하고.
어.
오브 처리하러 이동. 다음에
다음 멀어질 준비. 맞나? 맞구나.
어, 나가.
다음 장판 까는 거.
피치볼 잡자.
장판 깔고 사연속, 자, 사연속 검.
오른손 들었어.
갔다가, 어, 저 아래. 어. 위로. 이번 쪽.
잡자, 잡자.
오케이, Amplifier.
잡자. 나이스.
Nice.
아, 댐감 먹었어.
<laughs> 오, 장갑이 두 개나 나와서 미쳤네.
미쳤네.